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라마다 프라자 자은 호텔앤 리조트. 섬들의 관문인 천사대교, 바다를 넘어 그리운 섬 자은도. 가치 그 이상의 가치를 실현할 라마다 프라자 자은 호텔앤 리조트를 소개합니다.
백길 해수욕장 가까이 자부심으로 세운 명작 라마다 프라자 자은 호텔 앤 리조트에는 라마다 프라자 특급 호텔, 라마다 프라자 특급 리조트, 국제예술문화 교류 뮤지엄, 단독형 풀빌라 리조트, 단독형 펜션, 해양 레저 스포츠와 마리나 시설 등을 갖춘 서남권의 최고의 국제예술 관광 레저타운이며 클래스가 다른 라마다 프라자의 품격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천사의 섬, 서남 바닷길의 끝자락에 위치한 라마다 프라자 호텔 앤 리조트는 파도 모양을 모티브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실내 아쿠아, 사우나, 야외 워터파크, 인피니티 풀, 그리고 국제회의가 가능한 이천 석 규모의 컨벤션과 대형 연회홀, 레스토랑, 판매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면을 조망하게 배치한 객실과 테라스형 풀빌라 객실은 최고 중의 최고인 보석 같은 특급 호텔 앤 리조트입니다. 국제예술대학들의 예술교류와 미래 학술의 기지로 발전시킬 뮤지엄입니다. 국제예술대학의 연구 클러스터가 될 대학예술연구소, 창작과 작품 교류의 캠프로 만들어진 뮤지엄은 국제적인 예술 행사를 진행하는 예술 관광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될 것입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단독형 풀빌라 리조트입니다. 예술적 언어와 건축적 기술이 만들어낸 단독형 풀빌라 리조트는 천사의 섬을 모티브로 디자인하였습니다. 각 세대마다 풀을 구성한 단독형 풀빌라 펜션은 프라이빗한 슈퍼 리치 공간이며 세상에 다시 없는 일상에서의 즐거움과 여유로운 특권이 될 단독형 풀빌라입니다. 레저 유목민을 위한 오토캠프에서 가족, 연인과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버스킹 등의 엔터테인먼트 공간이 될 야외 공연장, 백길 해변 백 미터 높이에서 스릴과 재미를 즐기는 익스트림 화강 스포츠, 하늘 위를 뛰어다니는 네트 어드벤처의 즐거운 놀이시설, 오십 척의 요트를 계류할 수 있는 마리나 시설로 이곳을 해양 레저 메카로 만들 것입니다. 관광 레저, 예술문화, 휴양의 기적을 만들 이들이 마침내 천사의 섬 자은도와 만났습니다. 신안 자은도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휴식, 관광, 그것조차 예술이 되는 라마다 프라자 자은 호텔 앤 리조트에 귀하를 초대합니다. 라마다 프라자 자은 호텔 앤 리조트.